안녕하세요, 참잘입니다. 오늘은 그 돌잡이 챌린지를 해볼까 합니다. 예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설명드리자면, 일단 럭키블럭을 까서 처음 집어드는 무기 아이템만 사용해가지고 승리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. 어우 야, 아주 크고 묵직한 게 나와버렸네요. 그래도 저번이랑 똑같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조금은 다르게 처음 잡은 장비만 사용할 것 외에 규칙을 하나 더 추가해 봤는데요. 그건 바로 레이지 블레이드가 완성될 때까지만 입니다. 캐릭터 아래 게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, 네, 저 바바리안 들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 판은 이 커다란 나무 몽둥이만 가지고 레이지 블레이드를 만들어야 한다는 소리죠. 와우, 벌써부터 두근거리지 않나요? <laughs> 아무튼 나무검이라 힘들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초반에 빨리 싸움을 걸어준다면 승산이 있을 겁니다. 저기 요동치는 name tag들을 보니까 뭐 EJ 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요. 싸움을 끝낸 후 숨 돌리러 가는 적의 등 뒤를 빠르게 쫓아가 막타를 쳐버리는 졸렬함. 이번 챌린지에 필요한 덕목입니다. 기억하세요. 잠깐만, 지금 뭐 잘못 본 것 같은데. 야, 어디서 저런 걸 먹은 거지? 아, 택티콜? 아, 이거 빨리 도망가야. 어우, 씨. 아, 이블린 너프 좀요. 참참참. 아, 물론 이번 챌린지에서 한 번이라도 죽으면 실패 이런 건 없습니다. 침대만 살아있으면 상관없긴 한데 문제는 처음 먹었던 장비 아이템을 다시 찾을 때까진 럭키블럭만 죽어라 빡빡해야 합니다. 아우, 막막하죠. 그렇기 때문에 바로 빠르게 다음 판 왔습니다. 이번엔 좀 더 신중하고 여유있게 럭키블럭을 선택해볼까 하는데요. 그 전에 옆집 정도는 정리해놔야 마이구미 같은 고급 럭키블럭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겠죠. 어우, 다행히 러쉬로 올 것 같았던 옆집 노랭이들이 애매존으로 방향을 꺾었습니다. 보인다. 빈틈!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허를 찔러준다면 노랭이의 침대는 살살 녹습니다. 아디다스. 일단 무기가 없는 상태에서 뚱땡이 블럭이나 마이구미 쟁탈전을 벌이려면 방어구라도 줘야 되겠죠? 그러니까 공장을 발전시킬 수 있는 다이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요. 마침 졸렬갑 드론이 다이아를 가져다 주네요. <gasps> 12개? 아우, 미쳤다리 쿵쿵따. 야, 나도 파밍 다니면 3tier까지는 금방일 것 같은데. 꿀꺽. 다이아로 가는 길에 럭키블럭이 있다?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마이구미까지 파란 곡괭이를 올리면서 기다리는 건데 저 럭키블럭은 내가 건드리지 않는 이상 자리에 있을 거고 계속 저 자리에 있으면 너무 신경 쓰이는데. 헉! 정신 차리고 보니 바로 앞까지 와 있었습니다. 에이, 못 참겠어. 빡빡빡. 잠깐만요. Wait a minute.
아우, 갑자기 머리가 지끈해지는 순간입니다. 이걸로 레이지 블레이드를 만든다? 그럼 무지개 반사로 계속 튕겨내서 간접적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입혀야 한다는 소린데 이게 뭔... 이왕 이렇게 된 거 방패 용사 성공담 2편 찍어보겠습니다. 다행히도 우리 공장은 벌써 3tier. 다른 팀들보단 훨씬 발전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. 그리고 말씀드리지 않은 규칙이 하나 있는데 돌잡이 챌린지인 만큼 돌은 쓸 수 있습니다. 억지 억지! 불리할 것 같아서 추가한 게 아니에요. 아무튼 아닙니다. 예? 아니라고요. 아, 그리고 짜잔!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 아, 왜요? 방패랑 워리어 갑옷이랑 깔맞춤하고 보기에도 좋잖아요. 인정? 이거 반박시 배알못 인지요? 아차차, 그리고 나름 생각이란 걸 해봤는데요. 반사만 가지고 최대한 데미지를 입히기 위해선 인챈트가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자! 불 2를 달았습니다. 그럼 빨간맛 버전 출발합니다. 뿌뿌. 일단 이번 작전에서 필요한 건 외나무다리입니다. 나 쏘고 싶어 미치겠지 같은 느낌으로 약 올리듯 무빙 치는 게 키포인트죠. 근데 공룡으로 박치기하고 그러는 건 내가 바라던 그림이 아닌데요. 오지마! 우리 팀이었군요. <clears throat> 괜히 쫄았습니다. 얘들아, 이거 봐라. 나 너무 쏘고 싶게 생기지 않았니? 이 정도 깐죽거림이면 성공할... 야, 방해하지 마! 아이, 일부러 방패도 빼고 작업하고 있었는데 말이야. 에헤이, 그럼 옆집으로 가볼까요? 여긴 생각보다 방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기대해볼만 하겠는데요? 에이, 역시. 이야, 이거 아이스크림도 먹고 본격적으로 쏘는 친구네요. 잘 됐습니다. 아이, 잘 좀 맞춰봐. 아까비야. 그럼 가까이 가서 약 올리는 게 예의 아니겠습니까? 나 너무 약 오르지 않니? 어이, 갑자기 급발진하지 말라고. 흥분을 가라앉혀. 어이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보기보다 눈치가 있는 초록입니다. 반사를 유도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 그렇다면 벌집을 직접 타격한다는 마인드. 끝! <laughs> 이제 좀 화가 났겠죠? 막 쏘고 싶고 뭐 그렇겠죠? 좋아, 이제부턴 뭐라도 던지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자리를 잡고 제대로 약 올려 보겠습니다. 이거 봐라, 너네 침대 깬 거 나지롱.
뭐야, 쟤 이상해.
이야, 생각보다 태연한 친구들입니다. 아니면 참을성이 대단한 건가? 잘 모르겠네요. 아, 좋아, 이걸 노렸어. 오, 드디어 게이지가 요동치기 시작한다. 이거야, 이 맛이야. 어? 드론이 같이 유도해주는 작전. 야, 이건 안 쏘고 못 배기죠. 리얼 크크. 자, 어쩔 테냐. 어여이, 나는 지금 근접으론 견제 못하는 최적화된 위치에 있다고. 블럭으로 따라오지 않는 한 무조건 원거리 공격을 해야. Expecto? 에이! 아뿔싸 폭발물은 못 막지? 젠장, 간파당해버렸습니다. 안돼, 도망가야. 하! 그래도 풍선이 있으니 괜찮아요. 원거리로 견제해봤자 방패가 있으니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을 겁니다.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는 거냐고. 어이! 야, 이거 붙는 순간 죽는다. 도망, 도망, 도망을 못 가. 도망갈 수 없어. 제발 그만해. 누가 살려줘. <laughs> 드론이구나. 너를 밟고 날아갈 수 있다면 정말 배드워즈는 갓게임이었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구나. 그래도 마지막까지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. 혼자가 아니라 다행이야. 끝! 참참참. 아무래도 방패용사는 아닌 것 같아 바로 이 세계로 전송했습니다. 이번엔 진짜 기지에 존버하면서 마이구미가 나올 때까지 아예 일반 블럭은 내가 쳐다도 안 볼 거예요. 레이지 블레이드를 만들 수 있는 제대로 된 고급 무기가 지어질 때까진 진짜로. 아, <laughs> 근데 이거 신경 쓰여 미치겠네. <laughs> 진짜 저 안에 뭐가 있을까? 아, 심심한데 몇 대만 쳐볼까? 어우, 손맛 좋은데? 아, 아이, 나도 모르게 그만. <laughs> 근데 지팡이라니, 이걸 어떻게 풀어간담? 전생에선 방패용사로 실패했지만 이번 생엔 마법사로 시작해서 그리고 결국엔 마검사까지 전직하는 꿈의 트리. 그래, 한번 해보는 거야. 그러기 위해선 인챈트로 마법력을 좀 더 강화시켜야겠죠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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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일단 제물로 철을 좀 쓰다가 에메랄드로 변하고 시작. 한 번 더! 이거지, 이거지! 전기와 불의 환장의 콜라보레이션. 첫 타겟은 저기 얼빵하게 생긴 노랭입니다. 샷! 컷! 아주 깔끔하죠? 아니, 저 녀석도 마법사? 그렇다면 Stupefy!
요시! 조금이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타격해준다면 게이지는 더디지만 끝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. 그 스킬도 변칙적으로 섞어서 써주면 그 속도는 더 빨라지겠죠? 무엇보다 마법사의 플레이의 기본 전략은 치고 빠지기입니다. 적이 가까이 오면 멀어지고, 양각이 잡히면 좀 더 멀리 텔레포트. 어우, 한 번 더 텔레포트. 안전하게 집으로 피신해서 재정비하고 다시 괴롭히는 방식이죠. 공격력 자체로는 죽을 정도까진 아니지만 심리적으로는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을 불러오는 불지팡이. 다시 보니 정말 무시무시한 무기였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이런 걸 10분 넘게 계속 반복하다 보니 벌써 레이지 블레이드를 목전에 두게 됐는데요. 물론 여기까지 오게 된 것도 우리 레드팀 친구들의 도움이 컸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많이 맞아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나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 된다고 했던가. 아, 당하고만 있진 않더군요. 이때 위기감을 느꼈습니다. 더 이상 지팡이로는 무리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대처법을 익힌 레드팀 대신에 노랭이 쪽으로 왔습니다. 어? 쟤 꼈는데? 나이스! 그지? 야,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이제 마지막이야. 좀 더, 좀 더. <laughs> 살짝 방심했습니다. 어휴, 야, 화살 쏜다. 조심. 근데 이거 게이지 진짜 조금 남았는데, 진짜 완전 티끌만큼 남았는데. 집에 가서 풍선 충전하고 오는 게 맞나? 아님 구슬 한 번만 더 던지고 딱 레이지 블레이드만 만들고 돌아갈까? 그래, 온 김에 여기 한 번만, 딱 한 번만 던지고 바로 집에 가는 거야. 응! 드디어! 드디어 완성됐어! 나의 레이지 블레이드. 이제 집에 돌아가서 재정비하고 게임 끝내면 챌린지 성공입니다. 아? 휴, 안 되지, 안 되지. 야, 이게 어떻게 만든 분노의 검인데 내가 그렇게 쉽게 당할 것 같아? 이제 집이 코앞이라고. 어이! 아니야! 이렇게 끝낼 수 없어! 내가 어떻게 이뤄낸 건데 이 녀석이 감히!
저격 성공.
안 돼! 안 돼! 꾸액! 괜찮아, 괜찮아. 다시 찾으면 돼. 오, 심호흡하고. 좋아. 에메랄드부터 입고 지팡이만 찾으면 그래, 됐어! 침대는 깨졌지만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.
내 레이지 블레이드로 게임을 끝낼 때까진 끝낸 게 아니란 말이야. 자, 내 분노의 제물이 되는 거다, 노랭이여.
싫은데.
젠장. <laughs> 안 돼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grenade gun nerf 좀.